와!
와우! 네, 이번에는 난구 대결을 한번 해볼 건데요. 그 다섯 가지 종류의 난구를 준비를 했는데 그거를 이제 서로 두 번의 기회를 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두 번 안에 맞추면 1점을 획득하는 걸로 해가지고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뱅킹으로 또 이것도 성구를 한번 정해볼게요.
이겼어.
진짜요?
무조건 이겼어. 손맛이.
내가 왜 이렇게 빠르냐?
너 점점 빨라지고 나는 멈추잖아. 손맛이 이겼다니까.
야.
그러면 이제 어떻게 먼저 치실 거예요? 후공하실 거예요?
공 보고 선택해도 돼요?
아, 알겠습니다. 그럼 세어보겠습니다. 그럼 공을 먼저 아, 편파 판정.
아니, 아니, 심판이 뭐, 자기 고집이 없어, 왜?
아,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
어, 뭐부터 하죠? 네, 이게 첫 번째 문제입니다.
아, 이 첫 번째
네, 수구는 하얀 공.
흰 공.
기회는 단 두 번입니다.
두 번.
형이 먼저 치면은 제가 보고 바꿔야겠어요. 좀 못 칠 것 같은데?
자, 시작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시도입니다.
와!
와우!
어, 와! 와!
야,
어, 뭐야, 이게?
난공 맞아요, 이거?
역시, 이래서 조재호, 조재호 하는구나.
아.
뭐 이거 그냥 치면 되는 거야.
그럼 나도 똑같이 그렇게 쳐봐야겠지? 어떻게, 어떻게 친 거야?
원포인트 어디에다가 어느 회전 줬는지 잘 모를 텐데.
그러니까
오태준 선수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대강 한 요 정도? 아, 이 시스템을 빡 형 거를 보고 배웠어야 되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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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이까지.
어?
아이씨.
아. 기회는 이제 마지막.
이거 two point 맞죠?
네, 조금 띄워.
네, 맞아. 아, 뛰어나도 돼.
네.
회전 주기 좋게 조금 띄워놓으셔도 돼.
어, 여기서 방금 너무 많이 안 갔으니까 좀만 더 주면 되겠다. 아니다. 좀 더 앞에 찍을까?
어, 됐어. 이제 얇게만 맞아주면 돼.
우와! 야, 첫 번째 문제는 사이좋게 둘 다 성공했습니다.
어.
1대1.
올려주세요, 점수를.
네.
네, 두 번째 문제.
자, 두 번째 문제.
와! 야!
가자! 자,
오태는 이제 왼손잡이여서 이제 반대쪽에다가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맞아요?
정확히 놔주세요.
자꾸 좀, 좀 더, 좀 더 안쪽에 들어와야 될 것 같은데? 아이씨!
첫 번째 시도.
지금 살짝 쪼른 샷 같아.
어, 뭔가.
알았어 지금.
네, 오태훈 선수 2차 시도입니다.
조!
야, 야, 야!
오!
오,
그 중구형 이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오우, 씨.
오!
오우, 씨. 안 맞은 줄 알았네, 씨.
오태훈 선수 이제 점수 올려주세요.
자, 야 이거
팽팽한데요? 네, 세 번째 문제입니다. 조재 선수 첫 번째 시도.
뭐 이거 3단인데 뭐.
전매 특허!
어 넘쳤다. 됐다. 넘쳤다. 됐다.
와!
됐다. 아.
크크크, 크크크.
다시.
드디어, 드디어 두 번째 기회네. 야, 난 매번 두 번째 기회였는데.
2차 시도 하겠습니다. 야, 전매 특허에서 실패가 나오나요?
그래도 전매 특허인데.
야 이제 맞춰야지.
야, 2차 시도 성공!
사라이. 농협, 농협 보여줘야지.
1차 시도!
아, 뭐야, 왜 공이 일로 와?
야구야?
아이, 뭐야.
네, 2차 시도.
오, 됐, 됐어?
어!
됐어, 야.
어, 맞죠?
흔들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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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렸어.
어, 어, 씨. <laughs> 엄마 줄 알았어.
이거 난구풀이 맞아?
어.
준비는 못 칠 걸로 예상을 했는데 한두 문제 맞출 건데 벌써 세 문제, 세 문제를 다 맞춰버렸네요. 네, 네 번째 문제입니다. 수구는 계속 흰 공입니다.
흰공.
조재호 선수 첫 번째 시도.
자, 내가 진짜 멋있는 걸 보여줄게.
오케이.
One, two, three 해서 요 사이로 빼는 거를.
아, 요 사이로.
야, 이거 빼면은 진짜 당구의 신인데.
이야. 빼면은 제가 졌다고 하겠습니다.
어? 안 빠지네? 아, 일로 뺄게, 밑으로.
아, 밑으로.
어? 아, 이거 맞네. 아, 진짜.
아,
아, 이거 너무 쉽. 키스만 안 나면 무조건 맞는 공인데. 아.
1차 시도.
아, 이거 너무 많이 먹었다. 에이씨.
자, 여기 키스가 있었는데? 아, 키스 날 뻔했잖아. 네?
아, 예.
자, 키스 빼고 들어가야 되면 잘 생각을 해.
그러네. 키스만 빼면 되네.
키스를 빼야 돼.
2차 시도.
좋아.
아!
아.
야.
자, 여기서. 아, 안 빠져. 야, 어, 이거 뭐.
그러면, 어, 마지막 문제인데, 이거. 네, 마지막.
근데 이거 너무 문제가 나를 위한 문제였네. 다 까불이야, 보면.
그러네. 이거는 주최 측의 농락이 있었던 거 맞아, 이건. 내가 두 번째 자꾸 맞추는 게 다 이유가 있는 거야!
야.
자, 아, 1차 시도에 못 끝냈어. 아,
2차 시도, 과연.
아 1차 시도에 다 끝내고 싶었는데.
아, 괜찮아. 너는 이 차이만 맞춰, 무조건.
우와! 우와!
차!
와우. 라운딩이 살아있는데?
야.
자.
난구는 없네요.
아,
제 길공이 난구예요.
난공이 없네, 난공이 없어. 이제 5회 첫 번째 시도.
떡, 쪽, 떡, 떡. 오케이. 어이구.
오!
훨씬 거의 뭐.
그러니까 첫 번째 시도는 거의 연습교처럼 이제 생각을.
아, 이제. 아, 요, 요 느낌이구나?
아, 느낌 파악하고 이제 두 번째.
어?
와우.
어?
와우.
됐어, 됐어. 자, 아, 저거 올, 다시 봐봐봐.
점수 올려주세요.
아.
아니, 정확하게 매, 매 눈으로 봤습니다. 네, 매 눈으로 봤습니다.
아,
야, 이러면은 승부가 안 났기 때문에 다시 한번 뱅킹을 해가지고 이긴 사람이 문제를 하나 내서 승부를 한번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됐다.
내가 이긴 것 같지 않아? 그지?
안 돼!
아, 조재호 선수 승리.
아!
문, 문제를 한번 내주십시오.
자,
조재호 선수의 난구.
난구. 자, 이 공은 끌어치기로 요 사이로 넣어서 1, 2, 3 해서 되돌아보기로 칠 겁니다.
아.
안 맞을 거야, 아마.
네. 맞아. 아, 본인이 문제를 냈는데 이거 그럼 바로 1차 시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
아!
자, 이렇게 들어.
아!
이기게
야, 다.
못 끝낸다. 야, 이게 보통 이렇게 되거든.
2차 시도하겠습니다. 2차 시도.
방금, 방금 두꺼웠잖아? 좀만 더 얇게 치자고. 아이씨.
야, 아쉽게도 이제 5대 패배.
아.
자, 수고하셨습니다.
인사.
수고하셨습니다.
아, 또,
수고하셨습니다.
아, 안 돼.
아, 또 져주니까 또 기분이 좀 그러네.
아, 5태가 이게 서력을 할 줄 알았는데 15점 세트 단판도 지고 이제 난구도 지고 완전 완패로 끝이 났습니다.
아, 안 되네. 그러게 말입니다.
오늘 이제 난구 중에서 하나 이제 찝어가지고 저희 시청자분들한테 하나 뭐 팁을 줄 수 있는 거 하나만 찝어서 다섯 여섯 가지 지금 친 것 중에 사람들이 이제 저점자들도 알면 이제 써먹을 수 있는 거를 하나 골라서 팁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맨 처음에 친 거 있잖아요.
맨 처음에
맨 처음에 우리가 뱅
뱅크샷?
아 뱅크샷
이런 공들은 이제 사실상 칠 게 없단 말이에요. 저점자들이던 사실 고점자들이던.
아, 어려워요.
그러면은 이 공은 내가 어디를 어느 회전을 주고 치면은 저쪽 코너로 간다라는 거를 한 가지를 외워두는 게 좋은 거예요.
어렵죠. 한
음.
예.
가지를
그래서 이렇게 회전을 여기서 우리가 one tip을 주고 여기에서 one tip 주고 저기 치면 어디로 떨어져요?
한 칸 오죠.
한 칸 오잖아요.
네.
근데 one tip 반 정도 주면 한 칸 반이 오잖아요.
한 칸 반이 오죠.
그럼 저기에서 원래는 one tip으로 이쯤이 떨어져야 코너를 가는데 코너를 가면 어디로 가요? 안으로 파고들겠죠.
그쵸?
그러니까 네, 그렇지.
제가 첫 번째 시도했던 저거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 줘야지 공이 걸어치기가 되- 형성이 되니까 그러면 자기만의 one tip 반을 찾아서 예, 지금 이렇게 돼 있을 때.
그렇죠. 찾아서.
음.
그런데 만약에 내 공이 이렇게 좀 나와 있다. 그러면 이거는 one tip으로 치면은 여기 올 거 아니에요. 그죠? 내가 반, 반 팁에서
아, 저기 원, two point를 친다는 가정.
Two point를 치는데 one tip을 주면 공이 안 떨어질 거야.
예. 아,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 이거를 이제 선택을 하는 거예요. 아,
음.
음.
내 공의 위치를 보고 one tip으로 설정을 할 건지 one tip 반으로 설정을 할 건지 대신 그전에는 자기만의 one tip, one tip 반.
음.
그러니까 one tip보다 조금 더 많이, two tip보다 좀 적게. 이거에 대한 회전수에 대한 거를 본인이 좀 알고 있으면 되게 좋은 거.
아, 그러면은 one, one point는 저기 중앙 two point로 이제 정해놓고, 정해놓고 들어가는 거네요.
예, 기본을 정해. 그래서 아까 우리가 문제를 여기서 시작을 했으니까 여기서 나만의 one tip 반 정도에다가 놓고 제가 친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렇게 떨어졌잖아요. 또 맞네.
오! 아!
이거는 심판이 잘못 났어.
잘못 났어.
음.
근데 지금 아까도 이렇게 들어갔었으니까.
이건 심판이 잘못 났어. 아, 그럼요. 무조건 들어갔지, 이건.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나만의 회전수를 정확하게 치는 연습을 좀 많이 해주면은 이런 빈 쿠션이 아니 치기 전에는 어려워 보이지만 사실 안 맞아도 되잖아요.
아.
우리가 소위 말하는 쉬운 공, 길공이라는 공을 놓쳤을 때의 데미지보다는 이 공을 놓쳤을 때 데미지가 훨씬 더 줄, 적기 때문에 맞췄을 때의 쾌감은 더 좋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하나 자기의 무기로 갖고 있으면 되게 재밌어요.
음. 네요.
네, 이런 걸 잘 기억해 놨다가 한번 구장에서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저, 뭐야, 빨리 마무리하고, 저, 뭐야, 2패 했으니까 빨리 소주나 한잔 하러 가자고요.
네, 오늘은 오늘 난구풀이랑 이제 이걸로 5대 패배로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네.